SK하이닉스 기준으로 서쪽에서 동쪽 방향으로 차를 타고 이동해 보았습니다. 처음 촬영하는 위치는 원삼면 학일 저수지가 위치해 있는 학일리라는 곳에서 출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독성리, 두창리, 백암면 근삼리에 있는 영곡 사거리까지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학일리에서 서쪽 방향은 문수산 터널을 지나서 묵리, 천리 방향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천리에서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까지 약 2km 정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향후 318번 도로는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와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연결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도로입니다. 현재로서는 가장 빠른 연결 루트가 318번 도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318번 도로 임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 지점에서 SK하이닉스 방향으로 출발을 하였습니다. 도로 옆으로 공사 중이라는 것을 알리는 알림판들이 보입니다. 남용인 IC가 만들어지는 곳은 원삼면 학일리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정면 멀리에서 SK하이닉스 공사 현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워낙 대규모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먼 곳에서도 확연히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을 잘 보시면 산들이 깎여 있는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가 바로 남용인 IC 공사 현장입니다. 고가 다리를 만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지도를 한번 봐보시면 서울 세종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빠져서 SK하이닉스 방향으로 나갑니다. 인터체인지 위치는 여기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에서 남용인 IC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타원형의 고가도로를 만들어서 진입하게 됩니다. 남용인 IC가 만들어지면 서울에서도 SK하이닉스까지 접근성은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서울에서 원삼까지 약 30에서 35분이면 도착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출퇴근도 고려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향후 차량 통행량이 점차적으로 늘어난다면 이동 시간도 늘어날 것입니다. IC 공사 현장을 한번 보시면 전체적으로 토목공사들이 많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남용인 IC가 올해 말에 개통이 목표라고 했는데요. 개통 시기를 맞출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오른쪽에도 고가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토목공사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폭이 넓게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곳은 인터체인지 위치입니다. 저 멀리 서울 세종고속도로에 차량들이 통행하는 것도 보입니다. 저도 개통하고 몇 번을 이용해 보았는데요. 서울까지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졌습니다. 공사 현장 바로 오른쪽 도로가 318번 도로입니다. 왼쪽으로 보이시는 것이 SK하이닉스 쪽에서 남용인 IC로 진입하기 위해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산을 절토해서 도로를 만들고 있죠.